상견례 날 나는 세상에서 제일 떨리는 마음으로 시어머니를 처음 만났어요. 웃으며 인사했지만 그분의 눈빛은 내 며느리 감이 될까 라는 테스트 같았죠. 그래도 꿋꿋하게 미소 지었어요. 이 집안에서 살아남아야 하니까요. 첫 명절에 시댁 갔는데 냉장고에 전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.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 손맛 좀 볼까 하시는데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. 그래도 기죽지 않고 부침개를 뒤집었는데 세상에 한쪽이 홀랑 타버렸지 뭐예요. 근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웃으시면서 나도 처음엔 다 탔어 이러시더라고요. 그 순간 긴장이 확 풀리면서 우리 둘 다 빵 터졌어요. 그날 이후로 우리 사이 불판처럼 달아올랐죠. 요즘은 시어머니가 먼저 전화해서 같이 시장 갈래 하세요. 예전엔 긴장했는데 이제는 수다 떨 생각에 신나요. 이제 우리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니라 진짜 딸과 엄마 같아요.